안녕하세요, 라파입니다. 역시 올해에도 핑크빈이 나왔네요. 근데 다른 서버를 만들면서까지 나올 줄은 몰랐네요. 평소에 맨날 들어와 있던 매창 친구들이 잠깐 들어와서 주간 보스 뛰고 다시 나가고, 메이플을 잘 안하던 친구들도 핑크빈은 해야 한다고 절 버리고 가더라고요. 현실에서도 아싸인 제가 메이플 월드에서만큼은 아싸가 되기 싫어서 핑크빈 서버로 들어가서 핑크빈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핑크빈 서버에서 반겨주는 건 존나게 어려운 시크릿 다이어리 새끼와 이, 삼억씩 투자하면서 one kill 스펙을 맞추면서 유니온을 키우던 저한테는 이 새끼가 핑크빈인지 분홍 돼지 새끼인지 모를 데미지, 그리고 핑크빈 특유의 느릿느릿한 평타 모션, 좁은 평타 범위가 쓰레기 같아서 키울 맘이 싹 사라지더라고요. 핑크빈 서버 경험치 오십 퍼센트 추가, 자체 버프 경험치 삼십 퍼센트 추가, 몬스터파크 익스트림 골드 십 퍼센트 추가, 거기에다가 경험치 쿠폰 쓰고 그것도 모자라서 피씨방까지 가가지고 추가 경험치 혜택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존나 하기 싫더라고요, 씨발. 그래서 내가 이걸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키워야 하나? 현타가 오는 시점에서 생각을 해봤죠. 핑크빈을 키우는 게 나한테 이득이 되나? 그래서 제목이 핑아일체 꼭 해야 할까요? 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네, 무조건 하세요. 핑아일체를 해야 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유니크 카오스 핑크빈 마크입니다. 줄여서 카핑마라고 부르는데요. 메이플에서 좀 하시는 분들이 쓰시는 룬장식은 아쿠아틱, 불빈마, 그리고 파풀마가 있는데요. 아쿠아틱은 렙제가 낮아 팔성밖에 못 달아서 결국 바꿔줘야 하고, 불빈마는 카오스 핑크빈이 아주 낮은 확률로 드랍을 하며 얻더라도 바로 교불 상태가 되어버려서 경매장에서 살 수 없고 좀 쓸만하게 하려면 돈 꽤나 들어가니까 부담스럽죠. 파풀마 역시 마찬가지로 카파풀이 아주 낮은 확률로 드랍을 하는데 이 녀석은 교환이 가능해요. 음... 존나 비싸네요. 불빈마 얻기도 힘들고 카풀마 사기도 빡센 여러분들에게 희망이 되어주는 게 바로 이 카핑마입니다. 더군다나 유니크라니까 개쩔죠? 개꿀 인정? 물론 장인의 큐브나 레드 큐브로 유효 두 줄을 띄워야 하긴 하지만 다른 녀석들에 비해 수고가 일단 매우 덜어지네요. 두 번째로 완벽한 칭호라 일컬어지는 이른바 핑아일체입니다. 메이플에서 현존하는 칭호 중 영구로 얻을 수 있는 칭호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지금처럼 시크릿 다이어리를 완료해서 얻을 수 있는 핑아일체, 하나는 루타비스에 있는 카오스 보스를 각 열 번씩 잡으면 주는 킹 오브 루타비스, 그리고 나머지는 저번 이벤트 때 step up을 완료하면 주는 메이플을 잘 아는, 줄여서 메자랄이 있습니다. 이 녀석들의 옵션은 각각 요런데요. 보시면 핑아일체는 보공만 있고 메자랄은 방무만 있으며 킹 오브 루타비스는 핑아일체와 메자랄의 짬짜면 같은 존재입니다. 얼핏 보기에 뭐가 좋아 보이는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표를 준비했습니다. 보스에게 백이라는 데미지를 넣을 수 있을 때 내 실방무가 요만큼일 때 내가 넣을 수 있는 데미지를 칭호별로 정리를 했고 얼마나 데미지가 추가로 더 많이 들어가나 비교한 겁니다. 여기서 노란색으로 표시한 것은 데미지 증가량이 가장 많은 칭호를 표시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방무 칠십오를 기점으로 칠십오 이하면 메자랄이 더 좋고 칠십오 이상이면 핑아일체가 더 좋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방무 칠십오라는 수치는 내가 메이플을 좀 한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거의 다 맞춰놨을 옵션이고 앞으로 템을 맞춰가는 과정에서 방무 칠십오는 부담스러운 숫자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핑아일체가 가장 효과를 좋게 볼 수 있죠. 그리고 나머지는 자잘자잘한 보상들입니다. 이 자잘자잘한 보상들은 팔거나 혹은 유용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이것 역시 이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 것들을 모두 정리를 해보면 핑아일체를 따는 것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답답할 수 있어요. 하지만 메이플을 갓 시작한 모험가들 혹은 높은 보스 레이드 단계를 보고 있는 모험가들에게 결국 언젠가는 얻어야 할 유용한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또 나오겠지 하면서 존버하시지 마시고 시간 되신다면 지금 당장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전 끝냈습니다. <laughs> 아직 못 끝낸 사람들 없죠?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저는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